좋아요, 구독. 아, 일단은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제가 일본 다녀왔죠. 일본 다녀왔고요. 그 일본 다녀오면서 신경이 쓰였어요, 계속. 왜냐면은 어떤 게 신경이 쓰였냐면은 여러분들이 계속 귀멸의 칼날 백만 넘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laughs> 제가 거기다 대고 아, 귀멸의 칼날 백만 넘기 힘듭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리고 영상도 올라갔단 말이야, 쇼테일에. 백만이 넘기, 넘기 힘든 이유는 이래서 백만이 넘기 힘들어요. 우리나라 애니메이션 부-, 풍토가, 애니메이션을 대하는 태도가 많이 일본보다는 좀, 어, 인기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번, 아, 귀멸의 칼날이 백만이 넘은 거는 굉장히 운이 좋았던 거다, 뭐 요런 말씀을 드리면서 백만 안 될 거다라고 했는데 일본을 갔어. 일본을 갔는데 계속 신경이 쓰이는 거야. 일본에서 봤어요. 박스오피스를 계속 봤어. <laughs> 근데 <laughs> 백만이 넘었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거에 대한 해명 <laughs> 그리고 사과, 제가, 어, 경솔하게 또 말씀을 드린 점 일단 먼저 사과드립니다. 사과드리고요. 백만을 넘을 거라고 말씀해 주셨던 분이 그때 한 세 분 정도 계셨던 것 같은데 그분들에게 정말 죄송하다 말씀드리면서, 근데 이제 제 나름대로의 변명은 또 갖고 왔어요. 변명을 갖고 왔습니다. 이, 왜 이, 요번에 제가 분석하기로는 극장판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이 왜 흥행을 했냐. 그렇죠. 준혜환상님, 제가 아주 교육시킨 보람이 있습니다. 잘 가봐야 팔십 명이 맞는데 이번에는 백만을 넘고 이백만이 넘고 삼백만이 넘은 이유는 뭘까? 물론 빈집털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제가 만약에 귀멸의 칼날이 잘 된다면 빈집털이일 가능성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은 메인 한국 영화도 없고 헐리우드 영화도 없었단 말이야. 여름 시장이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비수기에 접어들 때 한국 영화와 헐리우드 영화가 그쪽으로 안 들어왔단 말이야. 근데 그 사이를 뚫고 귀멸의 칼날이 들어왔죠. 근데 귀멸의 칼날이 그런 점에서도 성공한 게 첫 번째 있다. 자, 두 번째, 제가 생각한 거. 이거는 뭐 결과론적인 거지만 그럴 수밖에 없다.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영화라는 건 작품이 좋아야 혹은 인기가 있어야 이름이, 이름이, 어, 뭐 있어야 성공하는 게 아니다. 성공하는 것은 얼만큼 깔리느냐, 이 깔리느냐가 중요하다. 만약에 씨지브이가 혹은 롯데시네마가 혹은 <laughs> 메가박스가 열 개 관 중에서 여덟 개를 귀멸의 칼날을 쓰면은 당연히 성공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 어떻게 됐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가 아, 일부는 맞는데 일부는 틀린 이유가 뭐냐면은 자, 첫, 첫 번째, 자, 보세요. 갖고 왔습니다. 귀멸의 칼날 무한열차편 첫날 개봉했을 때 일월 이십칠일 날 개봉했습니다. 첫날 개봉했을 때 스크린 수 삼백팔십, 상영 횟수 천백구십삼. 자, 잘 외워두세요. 귀멸의 칼날 무한열차가 삼백 개가 깔렸다고. 사백 개라고 칩시다. 사백 개가 깔렸어요. 그나마 다음 날에는 삼백 개밖에 안 깔리죠. 삼백십팔 개. 자, 삼백이십칠, 삼백육십오, 삼백오십칠 계속 이렇게 깔린단 말이야. 자, 보이죠? 자, 다음 거 봅시다. 슬램덩크, 더 퍼스트 슬램덩크. 자, 스크린 수가 팔백구, 상영 횟수가 이천구십육. 자, 다음 날도 팔백구, 이천구십일, 스크린 수 팔백사십삼, 이 천이 넘어가죠. 자, 그러면 너의 이름은 같은 경우는 어떨까? 자, 너의 이름은 봅시다. 자, 스크린 수가 오백오십오로 시작합니다. 더 퍼스트 슬램덩크보다 적어요. 이튿날에 칠백팔십, 삼 일에 구백, 사 일에 구백삼십삼. 퍼스트 슬램덩크와 비슷해지죠. 자, 근데 무한성편 요번에 성공할 수밖에 없, 없었던 이유 제가 말씀드립니다. 제가 맞출 수가 없어. 왜냐면은 우리나라 극장은 항상 애니메이션을 이런 취급했단 말이야. 삼백팔십 개 깔고 팔백 개 깔고 오백 개 깔았단 말이야. 근데 이번에 무한성편 어땠냐? 자, 보세요. 스크린 수 이천이백구십팔, 상영 횟수 팔천오백십. <laughs> 변명은 죄악이라는 것을 알고 있겠지. 자, 보세요. 평소와는 다른 기조를 그리고 있는 겁니다. 극장이 마음을 고쳐 먹은 거야. 아, 애니메이션은 안 되는데 귀칼은 돼. 귀칼은 돼. 네, 맞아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죠. 여름 시장이 끝나고 나서 헐리우드 영화와 한국 영화가 그 뒤를 따르지 않습니다. 큰 영화들이 걸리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 사이를 일단 무한성편이 들어갔어. 신작이 큰 영화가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밖에 없었어. 그런데 깔린 수 보세요. 평소에는 오백 개, 천 개 깔리던 게 이천이백구십팔 개. 상영 횟수는 팔천오백십. 이거는요, 어느 정도냐면은 우리나라 뭐 외계인이나 큰 영화들 있잖아. 뭐 라이언킹이 뭐 온다든가 마블이 온다든가 이럴 때 걸리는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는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그러니까 자, 귀멸의 칼날만 보고 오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이번에는 대중들도 볼 수 있게 다 깔렸다. 전국 지역 뭐 할 것 없이 시간 오전 오후 뭐 저녁 새, 새벽 상관없이 다 깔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귀칼은 귀멸은 돈이 된다. 이게 지금 극장들의 판단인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일본 애니메이션 이렇게 깔아줄 수가 없거든요. 어쩐지 영화관에 독점을 하더라. 물론 그런 걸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어드, 어느 회사에서 수입을 해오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회사에서 돈을 많이 투자해서 이번에 그렇게 좌석을 점유했을 수도 있어. 하지만 제가 봤을 땐 그만한 투자를 했을 것 같진 않고요. 예, 왜냐면은 한 번 상영할 때마다 돈을 줘야 된단 말이야. 상영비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영사, 영사비라 그러나? 영사기를 쓰는 비용을 지불해야 한단 말이야. 다 돈이야. 한 번 트는 것도 상영 횟수 한 번 트는 게 다 돈이란 말이야. 그런데 이만큼 깔았다? 제가 볼 때는 귀멸의 칼날을 수입해온 데, 수입해온 데서 그렇게 한 게 아니라 극장들이 작정하고 귀멸의 칼날을 몰아줬다. 몰아줬다. 그리고 어쩔 수, 그렇게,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도 있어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지금은 비수기이기 때문에. 아니, 이 시기에 큰 영화들 아무도 안 올라 그러는데 귀멸의 칼날이 온대. 어이구, 내가 밀어줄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러니까 내가 맞출 수가 있나. 이거 못 맞춰. 이걸 이거 어떻게 맞춰. 지금 이 상황은 평상시와는 다르다. 그러니까 이거를 변수라고 하는데 이런 변수를 들이대면은 사실 저는 뭐 맞출 길이 없습니다. 예. 이천 개가 깔리는데 어떻게 알아? 아예 팔월에 그냥 독점해놓고 어쩔 수 없다 전까지 유지하는 거네요. 그리고 앞으로도 지금 큰 영화가 없어. 큰 영화가 없기 때문에 귀멸의 칼날이 계속 갈 가능성이 농후하다. 이거는 어떤 영화를 깔아도 이 정도는 할걸? 귀멸의 칼날에 요번에 성공의 여인이다. 뭐 일본에서 흥행을 해서 뭐 그런 게 아니라 많이 깔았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평상시처럼 오백 개를 깔았는데 백만이 넘었어. 그러면 내가 그냥 인정하겠어. 그냥 인정. 아 그래, 귀멸의 칼날은 정말 팬덤이 정말 공고하구나 라고 얘기할 텐데, 아니 이천 개를 깔아놓으니까 그 정도까지는 내가 얘기를 못 하겠는 거야. 이건 그냥 보라고 갖다 바친 거잖아. 그게 불만이야. 뭐 물론 많이 깔아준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많이 깔아준 것도 좋아요. 좋은데 이번만일 거라는 게 문제인 거지. 이번만일 거라. 자, 개봉 예정 영화. 자, 개봉 예정 영화 지금 없어. 큰 영화가 없단 말이야. 지금 극장에서 개, 그 홍보하는 것도 전력 질주 이거 달리, 달리기 영화. 지금 곤지암을 또 재개봉하고 있네. 홈캠, 토이스토리, 잠자는 바보, 건국전쟁 투? 이게 개똥 같은 게 또 나오네. 비밀일 수밖에, 닥터 지바고. 없어. 큰 영화가. 얼굴 있네. 구월 십일일까지 없네. 일단은 다음 주까지는 몰빵입니다. 귀멸의 칼날이 다 먹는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야, 린다 린다 린다. 그러니까 어, 리얼을 깔아도 성공하려나는 성공은 못해도 어, 어느 정도의 수치를 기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너무 너무 쉬운 거야. 자, 시장이야. 내가 앞에 좌판을 깔았어. 열 개가 딱 상품이 있어. 근데 아홉 개가 똑같은 물건이야. 하나만 빼고 아홉 개가 똑같은 물건이야. 그러면은 이걸 살 확률이 높잖아.
자, 여덟 개여도 마찬가지고 일곱 개여도 마찬가지고 이게 줄어들수록 내가 두 개만 내 상품을 걸어놨다. 이거 걸릴 확률이 적잖아. 당연한 거예요. 우리나라 스크린 수가 한정돼 있는데 이 한정돼 있는 거에서 다 틀어버리면 뭐 당연할 재간이 있나? 영화 극장 가는 사람들 그것밖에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계속 언급해하던 멀티플렉스의 폐해. 멀티플렉스가 아니라 이건 단관극장이라고 불러야 된다. 추석 때까지는 없을 거예요. 추석 때까지는 비수기라서 시월달 초까지 가봐, 초, 시월달 초에 가야 그나마 좀 나올 겁니다. 아마도 제가 알기로는 어, 트론! 트론이 시월달에 있네요. 이거 추석 갈 거고요, 아마. 트론 알에스, 블랙폰, 원 배틀 애프터 어나더 시월달에 가네. 다 시월달에 가요. 구월달에 아무것도 없어. 귀멸의 칼날은 한 두 달 정도는 거뜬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팔 번 출구 이거 나오는 거야? 이거 나오는 거야? 이거 게임? 어씨. <laughs> 아, 진짜 대박이네. 아, 어쩔 수 없다. 그래, 어쩔 수 없다. 자, 어쨌든 오늘의 결론. 제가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이 백만이 넘지 않을 거라고 예상한 것에 대한 사과를 먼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 변명은 이렇게 깔렸다. 이거는 내가 맞출 수가 없다. 음. 결론. 하얼빈 때도 거의 독과점인데 오백만 못 넘어간 거 아닌가요? 독과점이니까 그 정도 간, 간 거라고 보셔야 됩니다. 독과점을 했으니까 그 정도 갔다. 그게 아니었으면 덜 갔을 수도 있다. 아니, 덜 간다. 이거는 확실합니다. 깔아놓은 거에 비해서 올라가요. 그러니까 올해 그 전지적, 도, 전지적 독자 시점이라는 작품이 개봉했잖아요. 그 작품도 깔았잖아. 깔았으니까 그 정도 한 거예요. 깔지 않았으면은 그냥 폭망이야. 어, 그냥 폭망인데 깔았으니까 그 정도 간 거예요. 그러니까는 영화란, 영화의 흥행이라는 건 영화의 작품성도 있고 영화의 대중성도 있고 그 다음에 판 깔리는 것도 그렇고 어, 상영 비율 뭐 그리고 그 시기 여러 가지가 겹칩니다. 만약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 배급사님의 말씀이에요. 나, 낮에 화창해. 화창하면은 극장 갈 수 있는 거야. 근데 비가 억수게, 억수로 많이 와. 그러면은 밖에 나가기 싫단 말이야. 그럼 극장 관객이 줄어들어요. 이게 대, 이게 맞는 건데 하얼빈 때랑 지금 귀멸의 칼날이랑 동등하게 놓고 비교할 수는 없어요. 하얼빈 때 눈이 왔을 수도 있고요. 비가 왔을 수도 있고요. 너무 추웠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하얼빈도 또 그때는 또 비상시국이었죠. 예, 뭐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겹쳐가지고 그 숫자를 만든 겁니다. 근데 그만큼 깔았으니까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만 만약에 똑같은 조건이라고 하면은 하얼빈이 만약에 지금 귀칼에서 왔, 왔는데 육천 개를 깔았다. 될 수 있습니다. 오백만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단순하게 단순 비교를 하면 안 됩니다. 그 시기별로 봐야 되고 작품별로 봐야 되고.